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어, 환영사를 하시겠습니다. 한부총 대표이사이신 정평락 목사님 나오셔서 환영사를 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함량 이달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꼭 그런 사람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런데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고 어, 사랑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많은 축복을 받고 살지만은 항상 어, 주변머리도 없고 나 같은 걸 이 자리에 세워주는가. 어, 이번에 좀 안 왔으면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안 왔으면 왜 꼭 뭘 적어가지고 나와가지고 배우기를 그렇게 배웠어요. 적어가지고 나와서 어, 이렇게 전하는 걸 배웠기 때문에 습관이 들었는데 사실상은 주변머리가 없어가지고 어, 참 부족하고 죄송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항상 이 자리 참여하면은 어, 귀하신 우리 목사님들 보면은 참으로 영광스러워요. 참 귀하게 쓰임받는 분들이다. 그래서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총재 목사님, 또 대표 어, 회장 목사님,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 위해서 기도하는데 예, 기도가 상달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 기도는 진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누구 기도는 가짜라고 해서가 아니고 항상 진실한 마음으로 어, 이렇게 살기 때문에 예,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걸 믿습니다. 아, 우리 총회 목사님하고 항상 이렇게 같이 오는데 아, 섬김을 참 잘하셔요. 섬김을 잘하시고 어, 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종입니다. 저 같은 거 뭐가 그리 어, 섬기겠다고 섬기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어, 이렇게 다니는 걸 보면 너무 감사합니다. 언젠가는 오늘 우리 대표회장님 말씀대로 참으로 화려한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참으로 기도할 때입니다. 개인이나 교회나 국가적으로 가장 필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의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복음사역의 소명을 받들고 이 시대를 향하여 나아갑니다. 우리는 영과 육을 가진 인간을 상대로 그들의 고귀한 영의 문제와 육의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야 할 사명자들입니다. 오늘 제일공구 회 대한민국 국민조찬기도에 참여하신 동역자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특별히 기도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고총진 총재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국민일보를 축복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특성으로 또 찬양으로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찬양단 또 찬양하신 분들을 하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선포해 주신 대표회장님 되신 신일수 목사님께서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선포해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세상에서 정직하게 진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겸손한 삶으로 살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기를 기원합니다. 아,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또 어, 나라에 돌아가는 상황 여러 가지 문제들은 어, 우리 또 어, 축사하시는 귀한 목사님께서 해 주실 줄로 믿고 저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